MP3플레이어 BEST 삼 가성비와 음질 모두 잡은 제품 추천합니다. 무한한 음악의 세계를 손안에 담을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. 여러분이 음악과 영상을 즐기려고 할 때 저장 공간 부족이나 제한적인 파일 형식 지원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셨다면 걱정하지 마세요. Oilsky Hi-Fi MP3 플레이어가 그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. 기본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에서 무려 일 테라바이트까지 확장 가능한 메모리를 제공하여 광대한 양의 음악과 영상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다양한 포맷 지원으로 어떤 파일이라도 끊김없이 재생 가능합니다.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기능 덕분에 어디서나 뛰어난 음질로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. 이 MP3 플레이어와 함께하면 새로운 차원의 음악 경험이 시작됩니다. 지금 바로 체험해보세요. 고품질 무손실 MP3 플레이어 MECHEN 엠삼십은 음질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. 음악을 감상할 때 원음 그대로의 감동이 부족하다고 느끼셨다면 MECHEN 엠삼십이 그 해답이 될 것입니다. 이 기기는 전문 DSP 오디오 아이씨와 DAC 이중 디코딩 기술을 적용하여 실제 음향 장면을 생생하게 복원해줍니다. 또한 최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까지 확장 가능한 메모리는 원하는 모든 곡들을 여유롭게 저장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. 배터리 걱정도 덜어드리는데요. 이십오 시간 동안 끊김없이 음악의 세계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. 진정한 감동과 함께하는 음악 경험. 지금 MECHEN 엠삼십으로 새롭게 시작해보세요. 무한한 음악의 세계와 주머니 속 극장이 이제 손안에 옵니다. 여러분, MECHEN MP3 엠피포 플레이어 백육십 기가바이트를 소개합니다. 더 이상 소중한 음악과 영상 파일을 삭제할 필요가 없습니다. 많은 분들이 무선 연결이 끊기거나 배터리가 금방 닳아버리는 문제로 불편을 겪으셨을 겁니다. 하지만 이 제품이 그런 고민을 덜어드릴 것입니다. MECHEN 플레이어는 최대 일 테라바이트까지 메모리를 확장할 수 있어 엄청난 양의 콘텐츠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. 덕분에 파일 삭제 걱정 없이 마음껏 즐길 수 있죠. 뿐만 아니라 듀얼 주파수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기능으로 빠르고 안정적인 무선 연결이 가능합니다. 또한 이천오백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는 긴 사용시간을 보장합니다. 불필요한 충전에서 해방되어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시청과 콘텐츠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MECHEN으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